대표님, 빠 절대로 되라시기에.
<laughs> 그래서 지금 불행한 거야. <laughs> 집에 가서 우는 거 아니죠?
어, 네, 네, 아니 지금 벌써부터 눈물이 살짝 나긴 하는데요. 네. 아름이 아름의 아름이 행복을 찾으러 맞나요? 아름이에 대해서 듣고 싶어가지고 찾아온 어떤 상황에서도
제가 한번 해볼까요? <laughs>
<laughs> 네, 저는 소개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름이 아름의 최아름입니다. <laughs> 그리고 저는 손성은입니다. 오늘 아름이가 뭐가 궁금해서 왔냐면요. 아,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되게 행복해 보이는 사람, 그들은 도대체 왜 행복할까? 궁금해서 저를 찾아왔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부터 인터뷰를 한번 해볼 텐데 지금 긴장을 많이 하셔가지고 <laughs> 점점 풀리면서 괜찮아질 거예요. 네. 자, 그럼 한번 질문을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지난주에 젊은 나이에 성공한 사람을 만나봤는데요. 뭔가 처음부터 성공한 사람을 보니까 조금 자극이 안 되고 좌절만 되더라고요. 역시 행복한 사람을 만나면 정답을 찾을 수가 없어요. 다음은 남의 불행으로 제가 행복해지는 <laughs> 시간을 가져볼게요.
그럼 그 콘텐츠 나온 사람 누 뭐가 돼? 결론은 지난주에 성공한 사람 만났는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약간 위화감이 들어가지고 덜 성공한 나를 찾아왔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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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인생에 뭔가 굴곡 있어 보이는 보기님을 만나면서 굴곡을 어떻게 극복해야 될까?
<laughs> 마음의 위안을 얻기 위하여. 음. 음.
어떻게 치고 올라가야 될까? 그런 것도 좀 궁금했어요.
음. 음.
아, 제가 퇴사하고 지금 한 달이 좀 넘었거든요? 근데 저한테 요즘 뭐해? 어느 회사 가려고 해? 하는 질문에 제가 지난주에 약간 화가 빡 나가지고 Instagram을 삭제해버렸어요.
음. 음.
저에 대한 그래도 애정이 있으니까 물어봐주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애정으로 못 받아들이겠는 거죠. 찌질한 모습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도 모르겠고.
음. 음. 그럴 땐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도 될 것 같은데. 그러고 있으면 놀려고, 놀려고.
용돈 좀 붙여줘라.
어, 난 놀 거니까 <laughs> 돈 좀 줘.
안부 물어보려면은 밥을 사주거나 기프티콘을 보내주거나 <laughs> 입금을 하거나 아시겠어요? 그걸 인스타 스토리.
카톡 프사에 써놔요. 요즘 뭐해 가격 얼마.
아, 요즘 뭐해? 요즘 뭐해?
앞으로 뭐 하려고 얼마.
회사는 어디 갈 거야?
<laughs> 저보고 맨날 막 시집 언제 가냐, 너 요즘 뭐 하냐 이렇게 물어보는 건 그냥 인사 같아요.
음,
나 뭐 하지? 라는 그 스트레스 때문에 자꾸 나도 모르게 약간 더 예민하게 어, 받아들여지는 것 같은데 사실 사람들은 밥 먹었어?
어, 가, 감정적으로 반응해. 맞아.
이런 것과 같은 인사말인 거지.
아, 근데 미안한데 자꾸 옥수수순대가 제 발에서 나는 것 같거든요? 이 유튜브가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름이 아름을 좀 더 많은 사람이 알고 저처럼 뭔가 무기력했던 사람이 저를 보면서 힐링이 될 수 있는 이로움을 만들기 위해 유명해져야 되거든요?
하려면
쓰레기 같은 나지만 다시 한번
우는 거 아니죠?
누군가한테 도움이 되는 삶을 살아보고 싶다 하는 건 거지.
음. 근데 그러려면 누군가한테 도움이 먼저 되기보다는 내 스스로를 먼저 잡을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나, 어, 니부터 잘해라.
<laughs> 왜냐면 그래야지 그걸 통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뭔가 더 value 있는 무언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맞아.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열심히 하고 있나?
으.
<laughs> 열심히 하고 있어, 안 하고 있어요? 솔직하게 말해보자.
사실 내일 면접이야. 내일 모레도 면접이야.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냐고.
될 대로 되라식이긴 해요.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불행한 거야. <laughs>
아니 이게 근데 내가 열심히 하지? 열심히 하면 또 너무 열심히 하느라 긴장해서 내가 이백 퍼센트를 준비해도 오십 퍼센트밖에 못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약간 될 대로 되라 약, 약 하면 오히려 어, 쟤 뭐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하고 또 결과가 좋더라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격을 좀 높여도 되나요? 또 한번 뼈 때려도 돼? <laughs> 그래도 되나요?
안 돼, 안 돼.
만 원 한번 높여주세요.
긴장을 했다는 얘기는 내가 그만큼 부족한 게 있으니까 뭔가에 자신감이 없어서 지금 긴장을 한 거야.
자신이 없다는 거. 음,
내가 진짜 인터뷰 준비를 정말 정말 열심히 했어. 더 이상 그러니까 자신감이 막 이만큼 올라왔어. 그럼 사실 긴장할 틈이 없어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조금만 더 하면 돼. 진짜 조금만 더 하면 돼.
네네.
그리고
말하지 마! 나도 아니까 그 정도는 얘기하지 마!
씨이오의 입장에서 <laughs>
아,
네.
어떤 점을 볼 것 같나요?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 그 역량은 사실 얼마든지 키울 수 있다고 봐요. 가장 중요한 건 이제 태도인데 수동적으로 그냥 시키는 것만 하려고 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내가 스스로 문제를 발견하고 이거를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인지 요거는 정말 천지 차이거든요.
네. 음,
지식은 사실은 뭐 나도 모르는데 뭐 배우면 되는데 그런 태도, 마인드를 갖추는 거는 정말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네.
대표님, 빠, 아우라.
지푸라 지푸라 아무것도 없다.
진짜 딱 지금, 지금 이 눈빛하고 방금 대표님 눈빛하고 딱 바뀌는 거야.
<laughs> 어, 지푸라 아무것도 없다. 난 바보야. 난 아무것도 몰라.
다음에도 누가 내 소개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냥 꿀 빨고 싶은 유튜버구만.
그러니까 빨대를 딱 꽂고 응, 다 줄게.
이렇게.
엔딩 멘트도 게스트가 해주시길 바라나요?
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laughs> 손성은님을 만나가지고 오늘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는데요. 오늘 <laughs> 아름이 아름이 최아름님 오늘 어떠셨나요? 인터뷰 괜찮으셨나요? 오늘 뼈를 되게 많이 맞으셔가지고 한 약 만 원 정도, 이천 원 아니고 한 만 원 정도가 더 비싸졌는데 아주 말랑말랑해지셨어요 지금.
네네.
어떠세요? 집에 가서 우는 거 아니죠?
어, 네, 아니 지금 벌써부터 눈물이 살짝. 아, 그냥 원래 낄낄대려고 했거든요? 근데 너무 진짜로 도움되는 게 많아서 낄낄댈 수가 없겠어.
진짜? 아, 오늘 웃기질 못했네. 웃기고 싶었는데.
인가요?
합동 댄스 하면서 끝낼까요?
뭐라고요? 이렇게? 이거 너무, 너무.
아, 어, 요즘 twerking 유행하니까 twerking 한번 해볼까요? 알았어. What's up, guys? Subscribe and likes, please.